자, 일 번 문제는 이렇게 좌표평면이 이렇게 있대. 이렇게 엑스와이 평면이 있을 때 영 콤마 영에서 출발한 놈이 로봇이 맨 처음에 어느 쪽으로 출발하냐 하면 오른쪽으로 먼저 출발을 한 거야. 오른쪽으로 이렇게 출발해 가지고 어디를 가냐 하면 여기 이십일 콤마 이십일에 가는데 어떻게 가냐 하면 방향을 다섯 번 바꿔서 갈 수 있는 방법을 구하래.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한 번 방향을 바꾼 게 돼. 여기가 한 번 방향 바꾸고, 자, 그리고 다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고, 다시 위쪽으로 이렇게 가고, 다시 오른쪽으로 가고, 그런 다음에 위쪽으로 이렇게 가면 방향을 몇 번 바꾼 게 되냐 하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바꿔서 가는 방법수로 가라는 거야. 그럼 먼저 X 방향으로 봤을 때 여기를 에이 원 칸, 여기 에이 투 칸, 여기 에이 쓰리 칸, X 방향 이렇게 갔으면 이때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십일이 돼야 돼. 스물한 칸 움직여야지만 되지. 여기가 이십일이니까. 자, Y 방향도 마찬가지로 Y 방향도 비 원, 여기를 비 원, 여기를 비 투, 여기 비 쓰리 이렇게 봤다 생각하면 이때 비 원 더하기 비 투 더하기 비 쓰리가 이것도 이십일이 돼야 돼. 자, 이때 사용된 이 변수들은 전부 다 자연수야. 어, 영이 되면 이동 안 하게 되니까 자연수야. 그렇다면 이렇게 되는 방법, X축 방향으로 가는 건 이십 combination 이가 되고 Y축 방향도 이십 combination 이가 되지. 자, 이거 계산하면 답이야. 이거 이분의 어, 이십 곱하기 십구의 제곱이 되지. 이렇게 제곱. 그러면 요 약분하면서 십 남고 십구의 제곱은 삼육일이고 십의 제곱 백이니까 공공해서 일 번 답은 요 놈이 되는 거야. 자, 이번 문제 반지름이 오십팔인 원 모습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거 그림 먼저 그리자고. X축 있고 Y축 그 잡았을 때 어, 반지름이 오십팔인 요런 반원이 사분의 일 원이 이렇게 있는 거지. 자, 이렇게 있을 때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반지름이 오십팔이기 때문에 여기가 오십팔 이렇게 올 거야. 자, 이때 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 오십팔의 제곱이 되고, 이 오십팔의 제곱 계산하면 삼천삼백육십사가 나와. 이렇게. 자, 이런 모습에서 어, 원점을 출발해서 테두리에 닿는 즉시 멈춘대. 자, 그런데 이제 격자점을 어떻게 움직이느냐가 중요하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거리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떤 모습이 돼야 되냐면 얘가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돼, 이렇게. 그래야지만 이동거리가 최대가 되겠지, 그치? 요런 모습으로 한다는 거야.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뭐 여기서 멈춰버리면 최대값이 아니지, 이거는. 자, 그럼 최대값이라는 건 결국 어, x 플러스 x 방향과 y 방향 이동한 거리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로 바뀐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요런 거 구할 때 사용한 게 뭐냐면 코시 부등식을 사용했었다고. 자, 그러면 여기 x제곱 더하기 y제곱 쓰고 여기 계수 일의 제곱, 일의 제곱 이렇게 쓰고, 요 놈은 항상 크거나 같네. x 플러스 y의 제곱 요런 모습이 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자, 이거 구하기 위해서 갖다 대입하면 x 플러스 y 값이 작거나 같은데 이게 오십팔 제곱이고 이게 루트 이니까 이니까 루트 씌우면 오십팔 루트 이 요런 모습이 돼. 자, 오십팔 루트 이를 계산하면 대략 어느 정도의 값이냐면 정수 근처, 정수 근처의 값이 이게 팔십이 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와. 자, 그러면 이거 만족하는 정수 정수 좌표는 뭐뭐가 되냐면 어, 사십이 콤마 x, y 좌표 정수 정수 찾는 거예요. 지금은 사십이 콤마 사십 되고 다시 사십일 콤마 사십일도 거리가 되고 다시 사십 콤마 사십이 이렇게 있는 모습이 돼. 자, 편의상 y는 x라는 직선 하나 거놓게. Y는 x 직선 이렇게 걷을 때 거리, 이동거리가 어, 팔십이가 나오는 점은 어디 어디냐면 여기 사십일 콤마 여기가 사십일이야. 여기가 사십일 콤마 사십일 요 점에서 일단 이동거리가 팔십이가 되는 게 생겨. 요것도 팔십이고 요것도 팔십인데 요거 제곱해서 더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해보면 사십이 제곱 더하기 사십의 제곱은 얼마가 나오냐 하면 삼천삼백육십사가 나와. 어서 많이 보던 거네. 여기 원 위, 원의 반지름 제곱 오십팔의 제곱이 얘였는데 똑같아졌어. 그러니까 사십이 콤마 사십 또는 사십 콤마 사십이는 원 위의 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찍히기 때문에 요 놈은 결국 어, 여기쯤 찍히겠지. 여기하고 여기쯤 찍힐 건데 요 점들은 최대값이 될 수가 없어. 이동거리가 팔십이밖에 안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 여기까지 이동할 때 요 그래프가 요런 식으로 온다는 거야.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여기가 왔다 갔다 요런 식으로 해서 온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요 점에 왔을 때 이동거리가 일단 팔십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런 상태에서 요 놈이 요로 요렇게 넘어갔을 때 생각을 하면 여기가 그러면 사십, X좌표 사십이가 되고 격자점이 Y좌표 사십일 이렇게 보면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값은 여기다가 요 L을 더해주면 돼. 요 L. 요게 멈출 때까지 이동한 거리가 되는 거야. 저 L만 구하면 되지. 자, L 구하기 위해서는 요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겠어. 요놈 어, 그림을 요거 연결을 요렇게 해주면 요거 반지름이니까 여기 연결하는 거야. 여기 연결하면 여기를 반지름 오십팔이 되고 수선발 L에서 직각삼각형 만들면 요놈 사십일이고 밑변 길이는 사십일 플러스 L이 돼. 자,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어, 오십팔의 제곱은 사십일의 제곱 플러스 사십일 플러스 L의 제곱 요놈이 돼. 자, 이렇게 놓고 나서 여기서 어, 사십일 플러스 L 요 값은 어, 루트에 여기가 오십팔의 제곱에서 사십일의 제곱 빼는 모습이 루트 속에 들어가는 거니까 둘의 합은 구십구가 되고 둘의 차는 십칠이 나와요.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 구 앞으로 묶어내면 삼 루트에 십일 곱하기 십칠이 돼. 십일 곱하기 십칠은 십일 더하기 육이니까 요놈 삼 루트에 십일의 제곱 백이십일에다가 육십육을 더하니까 백팔십칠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가. 자, 그러면 L은 얼마가 되냐면 L은 삼 루트 백팔십칠 마이너스 사십일 돼. 자, 이동거리의 최대값은 따라서 얼마가 되냐면 여기까지 올 때 팔십이만큼 움직였단 말이야. 팔십이에다가 L을 더해주면 돼. L은 삼 루트 백팔십칠 마이너스 사십일 이렇게 나오니까 따라서 최대값은 사십일 플러스 삼 루트 백팔십칠 요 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야. 자, 요 문제 봐봐. 요 문제는 어, n분의 일을 이렇게 묶어내 볼 거야. n분의 일 이렇게 묶어내면 뒤에 남는 게 ln의 a의 이엔 요거 남고 마이너스 ln의 an 요놈 남고 마이너스 여기가 원래 남는 게 n의 ln의 이엔 요놈이 남는데 요놈 위로 올라갈 수 있지. 그래서 ln의 요 이엔의 n제곱 요렇게 쓸 수 있네. 요런 모습이 남아있어. 자, 요놈 로그 성질 때문에 요거 n분의 일 되고 여기 ln에 요렇게 써서 분자에 a에 이엔이 들어가는데 요 an이 지금 n factorial이야. 그러면 a의 이엔은 요게 이엔 factorial 요렇게 되네. 그래서 여기가 이엔의 factorial 요렇게 들어가고 분모에 n팩 들어오고 곱하기 여기가 이엔의 n제곱 요렇게 바꿀 수가 있어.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분자 분모에 똑같이 있는 요 n팩을 없앤다 생각하면 여기 n분의 일 되고 ln에 여기가 n팩이 없어지면서 여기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점점점 해서 요 놈을 n 플러스 n 요렇게 쓸 수 있고, 여기 밑에 있는 이엔의 n제곱은 n개, 이엔개를 이엔을 n으로 나눠주, n개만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자고. 그래서 여기 이엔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그러면 요놈 시그마를 이용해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풀고자 하는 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n분의 일 있고 요 시그마로 바꾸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되고 여기가 ln의 분모 이엔에다가 여기 n 플러스 여기가 지금 일, 이, n까지 갔으니까 요 놈을 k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래 놓고 요식 어, 분자 분모를 어, 뭐로 나눌 거냐면 n으로 한번 나눠 볼 거야. 그래서 n으로 나눠주면 요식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이가 남고 여기는 일이 되고 요 놈은 n분의 k가 돼. 그래서 여기 일 남고 여기가 n분의 k 이렇게 남는 모습으로 변형이 돼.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 무한급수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 일 플러스 n분의 k를 x라고 놓으면 요 놈은 integral 구간이 일에서 이까지가 되고 어, ln x의 마이너스 ln 이 dx 요놈 적분하는 게 돼. 이거 적분하면 앞에 거 부분 적분해주면 x 마이너스 x 여기가 일에서 이까지 되고 마이너스 ln 이 이렇게 남네. 따라서 이 대입하면 이 엘엔 이에서 요 ln 이 빼니까 ln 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 요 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야.
자, 비엔의 모든 소수는 소인수분해 때 소인수는 n보다 작대, n 이하래. 자, 그리고서 씨엔이 어, 어떻게 주어졌냐면 로그 이에 엔 삼승보다는 크거나 같고 씨엔이 다시 요놈이 로그 이에 엔 사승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어. 자, 그래 놓고 요 조건 좀 볼까? 비엔은 에이엔의 씨엔제곱의 약수가 아니다. 이런 조건이 있어. 자, 여기 에이엔의 씨엔제곱은 결국 요 놈은 어, n factorial 요거에 씨엔제곱한 모습이야. 요 놈의 약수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 그래 놓고 문제에서 물은 게 뭘 물었냐면 n제곱분의 비엔 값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물었다고. 전체적인 문제 분위기상 여기에 소인수 있고 하필 밑이 이인 로그를 줬고 이게 소수 이 갖고 장난치는 문제 같아. 자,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n에다가 사를 한번 대입해 보면 요 놈은 뭐가 되냐면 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에 씨엔제곱이 되고, 요 놈은 분명히 여기 요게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삼 씨 제곱보다는 크다는 걸 알 수 있지. 어, 등호는 빠진다. 그래서 그래도 참이니까 요렇게 돼. 자, 그런데 요 놈의 요 놈의 약수가 아니라 했어요, 비엔이. 따라서 여기서 문제에서 보면 비엔은 어떤 모습이 되냐면 이가 어, 여기 요거보다 이를 하나 더 갖고 있어야 약수가 안 된다고. 그래서 알 수 있는 거는 비엔은 크거나 같다 이에 삼의 씨엔제곱 플러스 일. 이가 적어도 여기서부터 요것만 생각한다면 이거보다는 이의 개수가 더 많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요놈의 약수가 안 되겠지. 자, 그런데 잘 보면은 우리가 관심사는 여기서, 여기서 이의 씨엔제곱이 요놈은 분명히 이의 씨엔제곱보다 큰 거고, 여기서 이의 씨엔제곱은 엔삼승이네 요런 부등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요놈과 요놈에서 양변 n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n제곱분의 bn 요 값은 크다 n 요렇게 돼. 양변 극한 취하면 요놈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 값은 발산한다. 요놈을 알 수 있다는 거야. 자, 삼 번 문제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구, 마이너스 열여덟 이런 식으로 수가 있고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있고 다시 영은 제외돼서 일, 이, 점점점에서 십팔, 십구, 이십 이렇게 총 사십 개의 정수가 있는데 요 놈을 어, 쌍을 만든다는 거야. 이렇게 에이원, A, 비원 이렇게 한 쌍. 어, 그래서 여기 A에 이십, B에 이십 이렇게 한 쌍을 이십 쌍을 만든 다음에 요 수를 더한 값들을 확률 변수 X로 잡았다는 거야. 그랬을 때 일 번 X의 기대값이 얼마야? 이게 문제야. 자, X의 기대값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이거 더하는 거니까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 되고 확률은 이십분의 일이지? 이십분의 일 이렇게 돼. 자, 그런데 더했다 생각하면 여기서 여기 뿔마가 쌍으로 항상 생기기 때문에 이 더한 결과는 영이 될 거야. 그래서 어, 기대값은 영이야. 그래서 일 번은 X의 기대값 영이고, 자, 이 번 분산에, 그래서 지금 분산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야. 자, 분산은 브이엑스는 이 제곱의 기대값에서 어, 평균의 제곱 빼는 건데 이 평균이 지금 영이니까 필요가 없어. 그래서 x제곱의 기대값만 구하면 되니까 요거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여기 에이케이 플러스 비케이의 제곱 곱하기 확률 이십분의 일, 요놈이 될 거야. 자, 요놈 전개하면 이십분의 일 앞으로 빼고 시그마 요거 k는 일부터 이십까지 되고, 요 곱셈 공식에 의해서 여기 에이케이 제곱 더하기 비케이 제곱 이렇게 될 테고, 플러스 이십분의 일 쓰고 여기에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이십까지 여기가 두 배의 에이케이, 비케이 곱이 이렇게 남는 건데 요놈 이를 앞으로 빼서 여기다가 이 이렇게 쓰고 뒤에다 에이케이, 비케이 이렇게 써보겠어. 자, 최대가 되려면 요 앞에 있는 값은 일정해. 요 앞에 있는 값은 항상 일정한 게 왜 그러냐면 일의 제곱부터 이십의 제곱까지 요 놈이 뿔마로 생기기 때문에 요 놈은 어, 이십분의 이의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k제곱이 두 개 생기는 거야. 그래서 이를, 이를 뺀 거야. 그놈에다가 더하기 여기 이십분의 이 쓰고 요 수의 요 곱이 최대가 되려면 큰 수끼리 곱할 때 커져. 그러니까 여기 양수 쪽에서 이쪽에서는 이십 곱하기 십구, 더하기 십팔 곱하기 십칠 더하기 점점점에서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됐을 때 최대값이 돼. 그리고 나서 이쪽 음수일 때도 동일하게 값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곱하기 이를 이렇게 해줘야 돼. 자, 요놈 계산하겠어. 요 계산하면 요거 십분의 일에 곱하기 요놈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더하기 요놈 요 이가 앞으로 빠져서 얘랑 곱해지니까 이십분의 사는 오분의 일이 되고, 요 뒤쪽에 거 시그마로 바꾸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여기가 앞에 있는 거 잘 봐봐. 여기 이, 사 해서 십팔, 이십까지 있으니까 요 놈은 십까지 해서 앞에를 이케이라 쓴다면 뒤에가 이케이 마이너스 일 요 놈이 나오지. 자, 그래서 요 앞에 거 계산하면 이백팔십칠이 나와. 더하기 여기 오분의 일에 요 계산하면 사 곱하기 이게 사 케이 제곱이란 말이야. 케이 제곱은 삼팔오지. 십까지 제곱이 마이너스 이 케이 오십오 이렇게 해서 어, 요놈 계산하면 앞에 거 이백팔십칠이고 뒤에 거 계산하면 이백팔십육이 나와. 그래서 답은 오백칠십삼이 답이 되는 거야. 먼저 요 벡터가 나타내는 게 뭔지 보자고. 여기 원점 있고 여기 P점이 이렇게 있어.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면 요게 오피 벡터야. 요 오피 벡터에다가 더하기 T배의 V 벡터 더하는 거야. T배의 V 벡터를 이렇게 더해준 요 점이 Q가 되고 요 놈이 바로 오큐 벡터가 되는 거지. 자, 특별히 T가 영이면 점 P가 되고 T가 양수면 T가 커지면 커질수록 계속 오른쪽으로 가니까 반직선 생긴다. 그런 얘기를 준 거야. 자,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해석해야 될 거는 요 벡터만 해석하면, 물론 요것도 해석해야 되지만 어, 똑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문제풀이가 끝나. 자, 저 해석해보자. 여기 점 P는 어, 직선이 맞는 시작점이 아닌 교점을 얘기해. 예를 들어서 여기 엘원과 엘투를 보면 이때 교점 P는 요 피원 좌표가 육 콤마 사고 요 피투 점 좌표는 일 콤마 오기 때문에 요 P점의 좌표는 일 콤마 사가 돼. 그런 상태에서 오피 벡터 만들고 요 뒤에 식 잘 보면 T에 여기 L 플러스 일 해주고 여기가 나눠져서 A 플러스 일분의 A의 브이원 벡터 플러스 브이투 벡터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때 요 뒤에 있는 요놈 계수의 합이 일이기 때문에 요 놈은 내분점 벡터가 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엘원이 직선 엘원이 증가하는 벡터가 브이원 벡터고 엘투가 증가하는 방향의 벡터가 브이투 벡터인데 요 둘을 연결한 요 선분 위에 있는 모든 점을 나타내는 벡터가 내분점 벡터지. 그지? 자, 그런데 그거에 영 또는 양수배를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벡터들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이런 식도 나오고 이런 식도 나오고. 따라서 그것에 의해서는 만족하는 요 오알의 영역 또는 오에스의 영역을 보면 결국 이 벡터가 증가하는 방향에 이쪽 부분의 영역을 나타내는 그러한 벡터가 오알 벡터와 오에스 벡터가 되는 거야. 그것만 해석하면 끝나는 문제야, 이거는. 자, 먼저 이 이란 점이 어딘지 알기 위해서 우리가 그림 그려보면, 자, 요거 싹 지우고, 이거 다 지우고, 요 피쓰리 벡터는 시작점이 영 콤마 삼이고, 요 직선 방향이 일 콤마 마이너스 일 방향이기 때문에 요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요런 모습이 되고, 요 피포라는 점은 영 콤마 마이너스 일이고, 피포가 그러니까 피포에서 브이포가 일 콤마 일이기 때문에 요 놈은 요렇게 기울기 일짜리 직선 모습의 벡터가 바로 엘포 직선 나타내 반직선이 되는 거야. 요 식은 y는 기울기 일짜리고 마이너스 일 요런 모습이야. 이 둘을 연립하면 요점 좌표가 이 콤마 일인 거 알 수 있고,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A점은 이 콤마 이는 여기에 있는 점이 이 콤마 이야. 자, 일 번 봐봐. 직선 엘원, 엘투를 가지고 이 콤마 이를 지나게 할 수 있냐 물었단 말이야. 직선 엘원과 엘투는 증가하는 방향을 표현하면 교점에 대해서 이쪽이 증가하는 거고 이쪽이 증가하는 쪽이기 때문에 요 R과 S로 나타내는 영역은 요 노란색 영역이 돼버려. 자, 그렇다면 요 A점은 이 영역에 들어올 수가 없지, 그지? 그러니까 불가능하다는 거야. 존재하지 않는다. 영역 안에 못 들어온다는 거야. 자, 같은 방법으로 이 번도 풀 수가 있어. 이 번도 생각해보면 증가하는 방향, 교점을 임의로 잡았을 때 두 직선에 대한 교점 여기 하나 생겼을 때 이거 증가 증가하는 방향이니까 이쪽과 이쪽, 이쪽 영역이 돼.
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교점 여기 생겼을 때도 증가 증가하는 방향은 이쪽과 이쪽 영역으로 나타나는 거야. 자, 그러면 생각해 보면 요 A점을 나타내려면 요 증가하는 방향과 이쪽으로 증가하는 방향이 나와야 되는데 이쪽으로 증가하는 방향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야. 어, 이쪽으로는 감소하는 방향이 직선이. 그래서 이 영역에 포함되는 거는 불가능해. 그렇게 서술하면 될 것 같아.